안녕하세요. 어, 밤늦게 그 제가 뭐 한 가지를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아, 제목은 아마 K리그 그 다음에 어, 국내 농구, 국내 배구 뭐 이런 거 배팅하지 않는 이유 이렇게 제목은 올라갈 거고요. 일단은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밝힙니다. 어, 모두 다수의 의견은 아니고요. 어, 첫 번째 그 제가 음, K리그를 좋아하긴 합니다. 저는 워낙 축구를 진짜 좋아해요. 뭐 직관도 정말 많이 갔고, 어, 손흥민 님이 있으시, 있을 그 토트넘 시절에서도 뭐 토트넘 직관도 갔었고, 그 다음에 맨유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뭐 그 구장도 갔었고, 직관을 좀 많이 다녔었어요. 독일 김민재 했을 때도 갔었고, 어쨌든 뭐 제가 축구를 많이 좋아하고, 어, 저는 순수하게 베팅을 한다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뭐 어느 정도 적절한 선에서 한다고 하면 저는 되게 좀 유익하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지금 시대에 들어와서 물론 뭐 베팅으로 어, 주식과 같은 그런 수익을 얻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저는 좀 재밌어요. 뭐 이렇게 보고 음, 뭐 베팅에 대한 뭐 배당에 대한 뭐 그런 이해와 아 그렇게 뭐 맞을 때 좀 기분 좋은 거 뭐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토토는. 근데 어 저도 한 이거를 다시 시작한 지 뭐 한 삼 주 정도 됐을 거예요. 이제 삼 주 정도 됐는데 어 저도 그 토토를 했었을 때 그냥 되게 재미삼아 했습니다. 축구를 보거나 뭐 내 팀이 와 진짜 이길 때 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고 하면서 하는 걸 되게 좀 좋아했어요. 왜냐면 뭐 영국이나 뭐 그런 쪽에서는 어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음 베팅을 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외국, 외국을 좀 많이 다니면서 축구를 보러 다니면서 아 이렇게 보면 또 재밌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아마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저희 나라는 스포츠 토토 합법이 있고요. 당연히 저는 합법만 하고요. 어 근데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음 K리그와 그 K 국내 농구나 배구 뭐 이런 것들을 안 하는 이유가 어, 아 제가 뭐 못 맞춰서 그런 건 아닙니다. <laughs> 아 물론 맞는 부분도 있겠고 그렇지만 어 사실 이게 좀 조심스러운 얘기긴 한데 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판정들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좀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뭐 특정 팀을 좀 밀어주거나 뭐 좀 그런 것들이 솔직히 눈에 보여요.
뭐 제가 직관을 가서도 뭐 당연히 제가 심판이 아니니까 뭐 축구에 대한 이해는 당연히 떨어지겠죠. 근데 이제 축구를 많이 보고 뭐 전술적 이해나 뭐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를 그냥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보이더라고요. 사실 이 국내 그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아시다시피 좀 이건 진짜 좀 토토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많이 듣는 얘기일 겁니다. 몰리면 죽는다. 뭐 이런 얘기가 많아요, 사실. 근데 이게 어 반은 틀리고 또 반은 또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, 사실. 이게 어느 정도 이 저희 이게 스포츠 토토가 그 국민체육진흥회에서 이게 저희가 베팅을 한 금액들이 이제 세금으로 나가서 이제 뭐 축구 뭐 발전 기금이나 뭐 이런 것들에 이제 거의 이제 투자가 된다고 저는 이렇게 들었어요. 뭐 인터넷에서도 이제 쳐보면 나올 겁니다. 근데 이제 이 국내 스포츠 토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해외 배당보다는 당연히 배당이 많이 낮죠, 사실. 뭐 그런 것들 둘째 치고 음, 좀 중요한 게임이나 사실 어느 쪽으로 봐도 뭐 스쿼드나 뭐 그런 것들을 봐도 어느 한쪽 팀이 좀 그래도 우세하다고 생각했던 게임에는 항상 예, 부러지더라고요. 물론 당연히 뭐 정배가 무조건 맞을 수는 없지만 어, 이런 것들을 좀 제가 한 일, 이 년간 그건 종합해서 봤을 때 음, 좀 뭐 의심적인 부분들이 솔직히 좀 많아요. 그래서 K리그 베팅은 안 하게 됐고요. 어, 농구 같은 경우에는 그 초반에는 좀 했었습니다. 근데 음, 뭐 이것도 좀 마찬가지예요. <laughs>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여자 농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쿼터에 뭐 아실 거예요. 일 쿼터에 막 진짜 뭐 빵점 뭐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저도 뭐 베팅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누가 봐도 오버사이드인데 한 오 분 남기고 아무도 못 넣고 이게 언더로 끝난 경우도 많았습니다. 뭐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보면 물론 뭐 스포츠니까 다 이해되는 부분도 있지만 어느 정도 좀 뭐 심리적인 뭐 미심적인 부분도 지울 수는 없어요. 이게 뭐 당연히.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음 저는 뭐 국내 축구나 이런 것들은 보지는 않습니다. 뭐 당연히 배당을 제가 보고 뭐 선수들 뭐 곧 뭐 이제 명단이나 이런 걸 볼 때 확인할 때 자연스럽게 확인할 때도 있지만 확인을 하다 보면 음, 좀 말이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죠. 어떻게 보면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그래서 음, 웬만해서는 가지는 않은 편입니다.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. 대신 이제 해외 리그도 없다고 말은 할 수는 없겠죠. 물론 스포츠에는 당연히 뭐 이 베팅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뭐 그런 거를 뭐 감안하고서더라도 그래도 좀 외국 해외 리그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뭐 이피엘 리그는 최상위 리그이고 어 그럴 확률이 좀 많이 적다고 생각은 해요. 그래서 좀 오히려 더 해외 리그 쪽이 더 그래도 그나마 좀 정확하고 좀 뭐 생각하고 분석한 거에 비해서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제 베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드릴 말씀은 음, 뭐 배당이라는 게 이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뭐 오즈들, 오즈들이라고 하죠. 오즈분들이 이제 이걸 배당을 측정을 하고 이제 그걸 내는데, 가장 중요한 점은 딱 하나입니다. 뭐 저도 이거를 다 맞출 수는 없지만 음, 오즈들도 솔직히 사람이잖아요. 이거를 뭐 당연히 이 배당이 이만큼의 배당을 받아서 이쪽을 가져갈 확률이 높다는 뜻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이 오즈들도 뭐 실수 아닌 실수 그런 거는 뭐 저는 생각도 안 씁니다. 음, 당연히 이제 경기 내에서 변수가 많잖아요. 뭐 퇴장도 있고 갑자기 날씨가 안 좋아서 비가 오거나 눈이 엄청 오거나 막 그럴 경우도 많으니까. 뭐 이제 뭐 그런 것도 하나하나 다 고려를 해서 이제 배당 측정을 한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음, 속이는 부분은, 부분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배당을. 음, 어느 그 배당을 보다 보면 왜 이 배당을 받을 만한 건가? 왜, 왜 이렇게 낮지? 왜 이렇게 높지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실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분들을 말씀하신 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음, 때때로 음, 좀 높은 배당들과 정말 낮은 배당들이 좀 간혹가다 있습니다. 뭐 그런 배당들은 어, 좀 지나치시는 게 좋아요. 그 배당들은 뭐 들어올 경우도 많지만 반대로 아예 그냥 부러지는 경우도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었고요. 뭐 마지막에도 이제 항상 제가 얘기는 하지만 음, 이거는 음, 백 퍼센트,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맞출 수 있다는 그런 확률은 절대 없습니다. 이 스포츠에서는. 이것도 어떻게 보면 도박이잖아요. 그래서 그나마 충족할 수 있는, 그나마 좀 보완이 된다는 게 바로 보험을 잡는 겁니다. 내가 생각했던 그 승무패에 보험을 하나 정도는 꼭 갖고 가셔야지만 그래도 좀 적중 확률을 좀 높일 수 있다는 거 꼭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뭐 픽을 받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혼자 뭐 저처럼 이렇게 분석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결국에는 뭐 정배 쪽으로 많이 나오는 회차가 있고 역배가 나오는 회차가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. 챔스를 뛰고 온 팀과 아니면 뭐 리그에 집중하는 팀과 뭐 그런 것들이 많겠죠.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종합을 해서 어느 정도 좀 감을 잡으시면 그래도 좀 적중률이 좀 많이 높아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음, 배당만으로 이건 맞출 수는 없어요. 어, 운 좋게 이거를 배당만 보고 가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니거든요. 음, 일단은 제가 가고자 하는 그 팀에 대해서 좀 이해가 필요합니다. 진짜. 뭐 누가 지금 현재 누가 빠지고 누가 컨디션이 안 좋고, 예를 들어서 이제 A매치 같은 경우에는 갔다 오면 주전 선수들을 쉬게 해주는 그런 감독도 있고, 뭐 이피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싱데이라고 있잖아요. 이제 겨울에 들어서고 이제 좀 있으면 또 월드컵도 다가오고 A매치 구간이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경기력이 좀 안 나오는 이제 팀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더블 스쿼드라고 하죠. 뭐 그렇게 운영하는 체제도 있긴 한데, 뭐 지금으로서는 뭐 워낙 빡센 리그가 이피엘 리그이기 때문에 음 그런 거 하나하나 고려를 해서 아 조금이라도 좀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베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짧지만 길고 어 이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 아무튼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